Gas is moving in. New safe zone located.
맞았다! 잡았다! <laughs> 어? 어? 응?
You've got gas closing in fast.
기차!
Get to the safe zone.
기차 각이다.
Moving.
이거 기차 각이다. 기차각. 기차 가서 돈 벌어오는 각이다. 기차 전설 상자에 크로스보우가 나타날 수도 있잖아? 그거는 바람이었고요.
Hunt the enemy down.
오, 돈 나오는 거 봐. 어, 마음에 들어. 오케이. 짜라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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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짝 쿵짝짝 짜라지라잔 짠.
Enemy UAV overhead.
쿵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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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짝.
Got the drop bag inbound.
이게 안 나오네.
Bounty target is up.
<clears throat>
Take him down.
어디가?
Bounty target is down. Well done.
<laughs> <laughs>
Request recon flyover. This is Falcon 3-0. Good copy.
오케이, let's go.
UAV beginning flyover. Objective is to eliminate the bounty target.
현상금도 먹고 자, 갑시다. 오케이, 여기 있다. 오, 죽었어.
Bounty target is down. Well done.
여기 얘 말고 또 몇 명 있는데 근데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지금? 기다려봐.
Friendly drop back on the way.
빠이빠이.
Gas is moving in. New safe zone located.
맞았다! 잡았다! <laughs> 어? 어? 어?
와, 이 좋은 걸 혼자만 쓰고 계셨네. 난 안 써야지.
오, 오. 오케이, 부활키트 하나 더. 아니, 어디 계신데요? 아, 이거 모르겠다.
You're losing ground.
아, 맞추냐? 맞췄다. 오! <laughs> 오! 예측찬이 이걸 맞네? 뭐야, 석궁 좋잖아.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돼. 탄속이 굉장히 느린 저격총을 쓴다는 생각으로 하면은 정말로 괜찮아요. 자기 최면을 일단 그렇게 걸고 하면은 정말로 좋은 것 같아. 이번 스나가 날 쳐다보네?
All right.
좀만 버텨! 내가 죽여줄게. 쟤 죽었네? 엄마 세상에. 그러네, 죽었어. 근데 폭탈 데미지도 의외로 좀 센 것 같아요. 폭탈 데미지도 한 140, 150 정도 되는 것 같은데? 150은 안 넘는 것 같아도 맞는데 뒤에서 한 대 온다.
Enemy UAV overhead.
아! 뭐? 응? 왜? 고마워.
뺑소니가 고마울 줄이야.
여기도 사람이 하나 있네. 내가 너희 복수 이뤄주지. 와후! 와후! 가자. <laughs> 가자. 일단 맞추면 죽어요. 그게 가장 석궁의 메리트죠. 맞추면 죽어요. 정말 세지 않아요? 세상에 이런 총이 어딨어. 발가락을 맞춰도 죽고 손가락을 맞춰도 죽고 손톱을 맞춰도 죽어. <gasps> 여러분, try try?
그래도 안 사요.
어우, 서클도 저쪽으로 잡혔네. 안쪽으로. 아, 맞다. 부활키트 사야 되는구나. 뭐 지금 안 사면 큰일 나네. 못 사네. 지금 안 사면. 사고 갑시다. 부활키트. 아, 조금 문제긴 한데 여기가.
여러분들은 지금 빵장님이 타락하는 과정을 보고 계십니다.
아, 타락이라뇨.
Falcon 3-0.
저쪽에도 하나 있긴 한데 저건 일단 무시하고 갑시다. 옥상에 있는 것 같거든요 지금. 차를 타야 돼 일단. 지금 중요한 거는 내 목숨이야. 다른 사람 목숨을 가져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목숨도 중요하거든요. 예. 아하, 아하, 그거 먹는 거 아닌데. 그거 먹는 거 아닌데. <laughs> 아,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어찌다. 한 명을 그러니까 무조건 이게 한 큐에 못 잡으면은 포기를 해야 돼. 뻥! 죽진 않네 근데 제가. 아쉽다. 당신에게 한 번의 기회를 더 주겠습니다. 네, 두 번째 기회는 없는 거다?
두 번째 기회는 없는 거다? 아, 저기도 있네요. 이런 이런. 살짝 요 정도 거리에서 내려갖고 조준을 딱 한 다음에
Less than 10 remain. You're close now.
방독면이 남는 게 좀 있을까? 정적이다. 오케이. 좋아요. 아주 좋아요. 저기 있네. 야야야야. 안 맞아? 안 맞으면 안 돼. 안 되겠다. 일단 냅두자. 적발견. 어? 무서웠잖아.
You've got gas inbound.
아, 이게 차가 터졌네, 이게. 아이씨, 하필 차가 터졌. 이거 올라갈 수 있을까, 여기? 여기는 올라갈 수 있겠다. 뭐야, 찍히네요, 상금?
Objective is to eliminate the bounty target.
지금? 어! 아이씨, 유리창이 박히는구나, 이게.
Got gas moving in. 5 remaining. The bounty target is down. Well done.
그건 몰랐네. 저쪽에 스나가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서클은 괜찮고. 아, 이건 택도 없다. 그쵸? 무인 한번 써봐야겠다. 오케이, 옆집에 있고.
This is Falcon 3-0. Good copy. UAV beginning flyover. Gas is closing in. Relocating the safe zone.
야, 스나야! 쟤 말고. 다 끝났나? 다 찾았네?
UAV is out of fuel.
1대1.
You've got gas moving in.
나 계속 쏴. 일단 계속 쏴. 아, 아깝다. 일단 방법이 하나 있지.
조졌다. 조졌다. GG! <laughs> 와, 석궁 개사기네. 어디서 쏘는지 몰라. <laughs> 야, 내 지금까지 석궁을 이렇게 무시했다니. <laughs>